세 번째 영국 그림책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세 번째 영국 그림책은 어, 지금 그 현대 그림책 작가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그 이전에 이제 우리가 음, 그 영국 그림책의 어떤 인쇄, 에, 인쇄의 시작과 어, 형식들이 결합되면서 어, 다양한 그림책들이 형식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우리가 캐릭터나 이런 판타지가 어떻게 그림책에 결합됐는지 어, 봤는데요. 어, 지금 이제 세 번째로 살펴본, 어, 살펴볼 이제 그림책 작가는 사실 이제 영국에서 대표하는 어, 삼 대 그림책 작가들의 그 작품들인데요. 이 작가들이 되게 중요한 어떤 지점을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하나씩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사실 그 이전에 이제 그 베아트릭스 포터의 아, 이 피터 래빗 시리즈로 다시 조금 거슬러 올라가면, 피터 래빗 시리즈가 성공적으로 어, 이 전 영국뿐만 아니라 유럽에 어, 그림책이 보급되면서 많은 그 작, 인세나 작품에 대해서 인정을 받기 시작하고, 또 그것들이 이제 어떤 작가의 개인이 아니라 어, 이 작가가 사회에 기증함으로써 또 다양한 어떤 공유 형식들이 이제 생겨나고, 그다음에 이제 그림책들이 어떤 장르로서 영향을 갖게 되었는데요. 어, 사실 이 그림책이라는 거는 어, 인쇄의 기법, 이런 판화의 기법으로 발전되어 온 형식이어서 글과 그림이 이 인쇄물의 형식과 어떻게 결합되고 또 사람들한테 유통이 되어 있는지, 지금은 물론 우리가 영상이나 이런 다양한 미디어로 이야기를 전달하고 뭐 했지만, 당시에는 사실 이 굉장히 아름다운 그림과 또 재미난 이야기들을 결합해서 전달할 수 있는 유일한 방식이 어, 이런 책의 형식이었거든요.
그렇지만 어, 앞서 살펴본 것 같이 어, 게이트 그린 어웨이 시대에 보면은 굉장히 고급 인쇄물이라서 어, 되게 특수한 한 그 계층에만 그림책이 어, 보급이 되었다면, 퍼핀 그림책으로 어, 다양하게 이제 만들어지면서 대중화가 시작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캐릭터나 이 판타지로 되면서 어, 작, 그 여러 가지 형식들이 이제 대중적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다양하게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음, 아까 그 말씀드린 두 번째 그 베아트릭스 포터의 피터 레빗 시리즈를 다시 살펴보면, 이 베아트릭스 포터는 어, 자신의 그림책을 굉장히 이제 작게 어, 만들어내는 거를 원했어요. 그래서 시, 이게 이제 실제 이거는 이제 당시의 그림책은 아니고 복, 복간본된 그림책인데 이렇게 되게 작아요. 근데 어, 하드커버 양장 제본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인쇄물과 어, 형식으로 이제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이렇게 작게 만들어진 어, 작가의 어떤 의식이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크게 만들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서민들한테 음, 자기 작품을 전달할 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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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작게 만들어서 조금 더 가격을 낮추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을 시리즈화해서 여러 가지 그 선택할 수 있게끔 음, 만들었던 어떤 작가 의식이 조금 이 작품의 어떤 책의 형식에도 드러나 있다고 볼 수 있죠. 어, 이, 그, 이 베아트릭스 포터의 이 작품들 이후에 영국에서 이제 그 굉장히 유명한 이 어, 세, 세 분의 작가들이 이제 나왔는데, 이 작가들 외에도 굉장히 유명한 작가들이 많지만 어, 특히 이 작가들을 좀 소개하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어, 각각의 그 작가주의적인 관점들을 가지고 있어요. 보시면 이제 브라이언 와일드스미스 이 작가는 어, 굉장히 이제 화려한 그 색깔과 색깔과 질감, 그 다음에 이제 영국의 어떤 동식물, 그 다음에 이런 목가적인 풍-, 풍경을 굉장히 자유롭게 어, 표현한 작가 중에 한 명이에요. 어, 이 작품들을 보시면 굉장히 색깔이 화려하고 어, 이렇게 아름다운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어, 이전에 그 작품들보다 이런 형식들이 자유롭게 이제 구현되면서 이 화가들이 어, 이 그림책 그 장르에 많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해요. 굉장히 이제 재능 있는 화가들이 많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거의 그 회화의 수준에 어, 도달할 수 있는 정도의 어, 작품들이 하나의 그냥 그림책 그 예술 작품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정도로 굉장히 이제 수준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단지 어떤 스토리텔링의 어떤 형식뿐만 아니라 이런 어떤 미술, 예술적인 어, 결합까지 이제 어, 접목되기 시작하는 때가 어, 요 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 브라이언 와일드스미스는 어, 굉장히 그 동물, 식물 이런 그 관찰을 잘해서 이런 것들을 자기의 어떤 색깔로 어, 어떻게 보면은 인상주의 화가처럼 굉장히 화려한 색깔로 표현하면서 어, 독자들을 하나의 그냥 어떤 미술관의 형식에 해당될 수 있게끔 어, 이렇게 관람을 하는 느낌을 줄 수 있게끔 어, 굉장히 이제 다양한 그 색채와 표현 기법을 써서 연출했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어, 좋은 작품으로 어, 남게 됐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이전에 이제 뭐랄까 아이들 또는 교육에 해당되는 그림책에서 조금 더 이제 더 수준이 높은 예술적인 그림책까지 이제 확장되기 시작하, 어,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에, 작가는 이 찰스 키핑인데요. 이 찰스 키핑은 이 브라이언 와일드스미스랑 좀 달리 굉장히 도시적인 어, 작품을 위주로 어, 표현을 많이 했어요. 색깔이 굉장히 깊고 조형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독특하고, 그 다음에 특히 어, 이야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조금 음, 주제의식이 좀 무겁고 어, 그런 어떤 심리적인 묘사가 어, 이렇게 그림에 많이 표현된 어, 작품들이 많아요. 그래서 사실은 당시에 어, 이 찰스 키핑의 작품을 보고 평론가들은 조금은 이 작품이 다소 어린애들한테는 좀 부적합하지 않나, 굉장히 조금 무겁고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우울한 느낌도 주, 주기도 하고 그런 평가들을 받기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보면은 굉장히 그 대중적으로 자기의 작품을 표현했다기보다는 어, 자기의 어떤 예술 작품과 이, 어, 스토리텔링과 어, 어떤 주제의식을 같이 녹여, 녹여놓은 굉장히 훌륭한 작품으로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어, 석, 야, 음, 굉장히 섬세한 석판 기법과 그 다음에 덧칠 기법, 그 다음에 왁스 같은 여러 가지 재료들을 어, 이 그림책 형식에 결합하면서 하나의 어떤 한 컷 한 컷이 굉장히 어, 독특한 예술 작품으로 보일 수 있게끔 연출을 했다라는 거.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이 브라이언 와일드스미스는 그 동물, 식물 이런 자연의 모습을 많이 어, 예술로 어, 그림책으로 담았다면, 이 찰스 키핑은 어, 그 사람의 심리적인 거, 그 다음에 도시적인 어떤 풍경 이런 것들을 많이 담았어요. 여기 보시는 이, 어, 리차드라는 작품은 사실은 이제, 어, 대부분 많은 작품들이 이 그 거의 절판이 되거나 지금 이제 나오지 않는 작품들이 많은데, 에, 이거는 이제 그 경찰서에서 훈련되는 말의 그 어떤 그 마구간의 일상의 모습을 담고 있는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이런 어떤 그 조형이나 패턴이나, 어, 그림의 형식들이 굉장히 독특하고, 어, 색깔이나 이런 것들도, 어, 굉장히 아름답고, 어, 어떤 하나의 예술 작품을 보는 듯한 느낌을 가진, 갖는 정도로, 어, 이 찰스 키핑의 작품들이, 어, 지금까지 많은 그 작가들한테도 영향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그, 이 작품들이 사실 그 출판이 되게 된 중요한, 어, 출판 그 사가 있는데 옥스포드 프레스거든요. 옥스포드 University에 이제 소속되어 있는 옥스포드 프레스인데, 사실 당시에 이런 그 원화의 작품들이, 어, 보관되어 있다가 아쉽게도, 어, 그 상당수 전소되면서 없어졌다는, 음, 말을 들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 원화들을 볼 수는 없지만, 어, 실제적으로 당시에 이제 초판본이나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이제 굉장히 어렵게 구해서, 어, 보관하는 어떤 컬렉터들도 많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우리나라도 이런 것들이 이제 번역돼서 들어왔는데 원화가 그대로 이제 그 스캔돼서 들어온 게 아니라 원본을 그냥 책을 스캔 받아서 다시, 어, 복각하는 경우로, 어, 출판이 되기도 하고 아쉽게도, 어, 그렇게 됐죠. 찰스 키핑에 이어서 마지막으로 이 존 버닝햄을, 어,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어, 화면에서 보시는 것 같이, 어, 존 버닝햄은 지금도 뭐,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많은 전 세계 작가, 그 독자들이, 어, 좋아하는 작가 중에 한 사람이고, 사실 이 존 버닝햄이 이제 출판이 시작되면서 평론가들한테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지는 못했어요. 왜냐하면 앞서 이런 그 예술적인 작가들과 달리 존 버닝햄 그림은 굉장히 아이다운, 아이스러운 그림들, 그 다음에 어, 뭐랄까, 이 조형성이 그렇게 아주 뛰어나지 못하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았어요. 근데 어, 실질적으로 이 그 두 작가보다 오히려 지금에서 존 버닝햄을 좀 더 높이 평가하는 이유 중에 한 사, 하나는 어, 작품들에 대한 주제의식에 있어요. 그래서 존 버닝햄이 대표적인 작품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기차에서 내려, 그 다음에 이 보르카, 그 다음에 알도, 우리 하, 할아버지, 예, 이런 작품들을 보면은 이야기는 사실 되게 단조로울 수도 있고, 어, 별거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어, 그 안에 이 작가가 주제의식을 굉장히 숨겨두었다라는 것들을, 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기차에서 내려는, 어, 사실 환경 문제, 그 다음에 멸종 동물의 어떤 문제들을 간접적으로, 어, 표현했고, 이 보르카의 작품은, 어, 사실 이 거위가, 어, 장애를 갖고 태어나는 거위의 얘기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어떤 장애우 이런 표현들에 대해서 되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끔 하는, 어, 작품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알도라는 작품은 뭐 지금 우리 일상에서 보여지는 그, 어, 따돌림, 왕따의 문제들을 당시에, 어, 이 작가는, 어, 알도라는 캐릭터를 이용해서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우리 할아버지는 사실은 아이들이 어떤 죽음에 대한 문제들을 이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데, 우리 가족에 대해서, 할아버지에 대해서 죽음, 여러 가지 좀 어려운 주제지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작가는 어, 과감하게 얘기를 어, 해, 해오고 있죠. 그림은 굉장히 어, 아이스럽고 천진난만한 그림이지만 그 안에 있는 주제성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어, 작가주의적이고 사회에 어, 직접적으로 어, 얘기를 건넬 만한 어, 주제 의식들을 가지고 있다고 보여지고, 지금, 지금도 역시 이런 작품들은 어, 많이 그 전 세계적으로 회자되면서 어, 독자들한테 어, 사랑받고 있, 있죠. 사실 이 그림책이라는 장르가 맨 처음에 우리가 사실 인쇄 또는 교육 또 여러 가지 그 출판에 관련된 것들의 형식을 같이 결합하면서 왔는데, 지금은 이런 예술적인 작품을 넘어서 굉장히 다양한 그 작품들이 이제 나오게 됐고, 하나의 어떤 고유한 그 독립적인 예술 어, 영역으로서 어, 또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오늘 어, 우리가 이게 영국 그림책을 살펴본 이유는 사실은 영국이 이 그림책 장르의 어떤 형식을 만들어낸 가장 중요한 어, 어, 이런 작가들, 그 다음에 형식들이 어, 많은 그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형성되어졌고, 그리고 그 작품들이 전 세계 이제 그림책 작가들한테, 출판사들한테 영향을 줬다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림책을 단지 아이들이 보는 그런 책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 하나의 그 예술적인 접근으로서 어, 작가로서 창작자로서 어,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어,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영국 그림책 이야기를 살펴보았는데요. 첫 번째 어, 시간에 인쇄술과 어, 인쇄술의 시작과 그림책과의 관계, 그 다음에 두 번째에 어, 그림책의 어떤 캐릭터들, 판타지의 시작이 어떻게 형성되고 어, 확장되었는지를 봤고요. 어, 세 번째 시간에 어, 그림책이 단순히 어, 어떤 아이들 또는 교육 이런 것들이 아니라 어, 다양한 예술이 접합될 수 있는, 그 다음에 어, 작가주의적인 어, 세계관이 접목될 수 있는 그런 그 창작의 형식까지, 창작 예술의 형식까지 확장되는 것들을 어, 살펴보았습니다.
사실 그림책이라는 장르는 한국은 사실 얼마 되지 않았죠. 어, 근데 이 영국이 그림책 장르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는 사실 이 산업적으로 어떤 장르의 형식을 만들기도 했고, 어, 이런 인쇄와 그 다음에 이 미술과 다양한 것들이 접목되면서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어, 산업적으로 성장시킨 아주 중요한 어, 계기를 만들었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은 한국 그림책이 우린 그 세계적으로 이제 많은 관심과 그 다음에 좋은 그림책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한국 그림책들도 사실 영국 그림책 못지않게 지금은 굉장히 좋은 작가주의적인 작품, 예술적인 작품 또는 그 다음에 교육적으로 또 캐릭터적으로 우수한 작품들이 많이 있, 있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런 영국 그림책에서 살펴보듯이 앞으로 우리나라의 그림책도 어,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되고 어, 좋은 작품과 작가들이 많이 나올 것으로 어, 생각되어집니다. 네, 여기까지 영국 그림책 이야기를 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